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유니슨을 리뷰해볼 AP투자연구소의 전략팀장 이석현입니다. 현재 시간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사일 오후 세 시 이십육 분이고요. 종목 코드는 공일팔 공공공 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는 유니슨을 처음 접하시게 되는 분들을 기준으로 영상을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기존에 저의 영상과 비교해 봤을 때 내용적인 부분이 상당히 많이 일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 첫 번째로 양해의 말씀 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기술적인 분석 같은 경우에는 기술적인 상황에 변동이 있게 되면 거기에 맞춰서 저의 판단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양해의 말씀 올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니슨, 어, 대표적인 이제 풍력 에너지 관련 테마를 잡혀 있는 그런 이제 회사 되겠는데, 이제 노무현 정부 시절부터 시작을 해서 굉장히 테마가 반내 만에 반내 만에 거리면서 이제 오늘에 이루고 있는데, 오늘은, 오늘날의 풍력 발전소를 바라보는 세계의 눈은 정말 그전과는 다릅니다. 그전에는 해도 되고 안 해도, 하면 좋은데 뭐 안 해도 그냥 뭐 상관없는 거 아니야? 그래, 뭐 북극곰, 뭐 북극곰 중요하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는데, 이제는 인식이 바뀌었어요. 북극곰이 위험한 게 아니라 우리가 위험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가고 있거든요. 툰베리 효과가 저는 단순히 툰베리가 잘나서 사람들이 그렇게 호응을 받은 것이 아니라 사회 시대적인 요구를 툰베리가 잘 대변을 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천사십 년에 발효되는 이제 파리협약, 파리협정 같은 것들도 이제 국가 간의 약속이죠. 어, 환경 오염을 이제 유도하는 이제 프레온가스라든지 뭐 매연 이런 거를 사용을 일정량 초과하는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서로 국가 간에 매매를 하지 않겠다, 수출을 하지도 않고 수입을 하지도 않겠다, 이런 식으로 이제 협정을 맺은 그런 국가 간의 약속이기 때문에 상당히 구속력 있게 신재생 에너지가 다가온다라고 이제 보실 수 있고, 당초에 풍력 에너지 그 K 뉴딜, 뉴딜, 그린 뉴딜 있잖아요. 노, 그 저기 문재인 정부 때 이제 실시했던 그린 뉴딜의 이제 테마를 받고 이제 많이 상승을 해줬는데, 큰 폭으로 성, 거의 한 육백 퍼센트를 성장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물론 이제 지금 많이 구백 퍼센트네요. 예, 거의 천 퍼센트 성장을 보였는데 지금 많이 물려 계시는 분들도 없잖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지금 이런 차트 모양을 어떻게 보냐면 계단식 상승의 연장선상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왜냐면 보통 진짜 테마주라고 하면은 아, 아까 제가 그 보여드린 거 있죠. 요거 그냥 얘처럼, 얘처럼 그냥 이 모습처럼 돼요. 어, 아니었네 이러고. 근데 어 아니었네가 아니죠. 지금 고점 부근에서 계속 이제 박스권 생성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그쵸? 고점 부근에서 이제 떨어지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 종목의 볼일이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시장에서. 그러니까 그 테마가 죽지 않을 것이다. 보통 이제 정권 바뀌면은 야, 뭐, 뭐 치워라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뭐 이제 태양열 에너지 다 치우고 뭐 이게 다시 이제 보수가 집권을 하면은 효율성과 뭐 이런 걸 따지고 들어가고 막 그런 게 있는데, 이제는, 이제는 그런 거를 했을 수 없을 수, 할 수 없는 그런 기류가 계속 이제 연출이 된다는 거죠. 국제적인 상황이라든지 뭐 이런 걸 다 이제 눈여겨봤을 때. 요런 거랑 이제 비슷한 게 뭐가 있냐면, 아까 제가 바-, 보여드렸던 녹십자, 요것도 이제 보시면 좀 올라갔다가 내려가야 된단 말이에요. 보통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테마만 받고 있었다라고 치면. 근데 그게 아니라 고점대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테, 어, 지지를 받으면서 박스권 그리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럼 이 종목에서 이제 볼 일이 남아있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라온시큐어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많이 올랐지만 이 오르기 전 상황을 여기 빵 이제 놓고 보면은 고점 라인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박스권을 그리면서 이제 있단 말이에요. 내려가지 않고. 이거는 무조건 추가적으로 볼일 남아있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그널 중에 하나다. 이거 보세요. 올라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유니슨 같은 경우도 비교적 고점대에서 횡보를 해주고, 물론 이제 여기서 횡보해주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물론 뭐 이것도 뭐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이제 되는 거니까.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충분히 존재한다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네. 아, 그리고 매출 상황을 보시면 매출 상황이 그렇게 크서 그렇게 좋지는 않지만 십팔 년도에 한번, 어, 십팔, 십구, 이십, 네, 이번에 이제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에는 약간 조금 흑자가 내줄 필요가 있겠네요. 그게 아니면 살짝 좀 관리 종목으로 될 가-, 위험성이 점점 더 커진다라고 이제 이야기할 수 있겠고. 자, 그리고 수급 상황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오늘 이제 쌍매도가 한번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요 박스권을 유지해주고 있는 모습은 확인되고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거 유효하고요. 자, 공매도 상황을 보시면 오늘이 아니라 저번 주 금요일 날에 굉장히 많은 공매도 금액이 나왔어요. 예. 요때 원래는 이제 거의 무시해도 될 영, 영 점 영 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공매도로 이제 가닥이 굉장히 크게 잡힌 면이 없잖아 있지만, 그리고 또 그래도 또 내려가려는 걸 또 윗꼬리 아랫꼬리 그리면서 이제 위로 올려 올리려고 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나와가지고 요거는 살짝 조금 또 지켜볼 필요가 있겠, 관전 포인트로 좀 작용할 수도 있겠네요. 일단은 공매도 수량이 백만 주가 나왔기 때문에 뭐 오분의 일이지만 그래도 약간 사실 좀 찜찜하긴 하죠. 예. 자, 그러면 유니슨 뭐 하는 회사인지 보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사 메가와트예요. 그리고 요건 이 메가와트인데, 그러니까 천 킬로와트가 일 메가와트예요. 이런 식으로 상, 상, 성장을 한다라고 볼 수 있겠고, 얘도 그렇고 요게 더 크겠죠. 예, 가격대도 풍랑, 풍속을 만날 때마다 이런 식으로 생산하는 게 크다는 뜻이에요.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회사의 전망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에 구만 삼천 메가와트의 풍력 발전기가 신규 설치됐어요. 네, 전세계 풍력 발전 용량은 칠십사만 이천육백팔십구 메가와트로 전년 대비 십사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고, 정권이 바뀌더라도 환경 테마는 좀 유지될 전망이다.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유니슨 이제, 이제 날개를 달고 날아갈 때가 됐어요. 네, 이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예, 요즘 이제 유니슨에 대해서는 이쯤 마무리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같은 시장에서 이제 혼자 매매하시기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은 저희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 어, 소-, 소장님께서 무료 추천 종목을 주고 계신데 요거 한번 받아보셔서 같이 투자하시는 거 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고 싶고, 어, 그리고 요 카톡 친구 추가라는 거 있어요. 요거는 이제 그 무료방 들어가는 건데 카카오톡 친구 추가 클릭 누르시면 요 왼쪽 화면 나와요. 이 왼쪽 화면에서 채팅 참여하기 누르시면 오른쪽 화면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제 안녕하세요가 됐든 뭐가 됐든 남기만 주시면 저희 상담자분께서 이렇게 이제 올라갈, 이런 식으로 자세하게 안내 말씀해 주실 거예요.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